여기부터 여기부터 봅시다. 이거 되게 어려웠었죠. 생긴 거 되게 이상해서 좀 당황했었잖아요. 우리 이런 건 잘 아는데 are giving, 이게 준다라는 뜻인 건 잘 아는데 지금 내용상 당신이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게 아니고 받고 있습니다. 전달받고 있습니다. 요 내용이었었잖아요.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주고 있는 중입니다. 확실히 아니고 받고 있는 중입니다 하려면 아, 요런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는구나. Be being 피피. 어떻게 생겼다고요? Be being 피피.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받고 있는 중이다. 어렵죠? 조금 짧은 예문으로 보면 쉬울 거예요. A new stadium, 새로운 경기장이요. In the city, 도시에 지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경기장이 짓고 있어요? 경기장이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지어요? 짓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고요. 지어지고 있대요. 아, 이거 능동인데 진행의 의미가 있구나. 어떻게 생겼다고요? Be being 피피라고요. 어, 이 be being 피피가 수동의 의미, 진행의 의미를 두 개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